안녕하십니까. LS엠트론에서 컨소시엄 사업을 전담하고 있는 배미옥 과장입니다. 저는 이를 통한 성장이라는 주제로 컨소시엄 사업을 담당하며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했었던 경험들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발표 순서는 기관 소개부터 향후 계획 순입니다. 먼저 기관 소개입니다. LS엠트론은 LS그룹의 계열사로 산업기계 및 첨단 부품 사업의 글로벌 경쟁력과 전문성 강화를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그룹 내 사업군 중 기계와 부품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기계 사업으로는 트랙터, 사출 성형기, 전차용 궤도를 생산, 부품 사업으로는 전자부품인 휴대폰 커넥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컨소시엄 사업은 2014년 8월에 선정되어 올해로 사업 운영 8년차 운영기관입니다. 사업 전담 조직은 기술교육 아카데미로 기계, 화학, 금형, 품질 등 5개 분야 17개 훈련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상 현황으로는 2016년 컨소시엄 성과평가 A등급, Best of CHAMP 훈련생 부문 최우수상 수상, 2020년 Best of CHAMP 공동훈련센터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공적 내용은 사업관리, 교육 운영 홍보, 협약기업관리 세 가지 항목 중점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혹시 컨소시엄 업무 보조원을 기억하는 분이 있으신가요? 전담 인력은 사업 초기 직업훈련 전담자와 업무 보조원으로 나뉘었고, 업무 보조원은 직업훈련 전담자를 보조하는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13년 규정이 개정되며 행정전담자로 명칭이 바뀌었고, 2015년도에는 그 신분이 사라졌지만 저는 2007년 8월에 컨소시엄 업무 보조원으로 컨소시엄 사업을 시작하여 올해로 13년째 컨소시엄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공적 내용의 첫 번째, 사업관리입니다. 목표 달성, 역량 개발, 규정규칙 숙지, 회계관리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업무 보조원이던 시절 비정규직법이 시행되면서 전담자의 부당해고 소송이 진행되었습니다. 때문에 신규 전담자 채용을 하지 못한 채 약 2년간 혼자서 주도적으로 사업을 운영하였는데요. 매주 3회 이상 지역 산단을 방문하여 사업을 홍보하고 교육생을 모집하여 연간 7,000명 이상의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당시에 제가 가장 많이 듣던 이야기 중 하나가 시의원에 나가도 당선각이라는 이야기였을 정도로 사업의 목표 달성을 위해 몰입을 하던 시기였습니다.
2011년 이직을 하며 전담자 신분이 되었는데요. 사업의 목적성과 다른 사업 운영을 하는 모습에 컨소시엄을 떠나 LS엠트론에 입사하였습니다. LS엠트론이 2014년도에 신규로 사업 운영기관에 진입을 하며 초창기 교육 인프라 구축, 과정 운영에 집중을 하다 보니 교육과 관련된 역량 개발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 평생교육사 2급 자격을 취득하였습니다. 또한 제 나이 40에 회사의 긍정적 롤모델로 성장할 인재로 선발이 되어 문제 해결 기법 교육을 통해 교육 서비스 개선을 통한 교육 만족도 향상이라는 과제를 수행하며 컨소시엄 사업 운영 시 발생되는 여러 상황들을 논리적 문제 해결 기법을 적용하여 과정 운영 개선을 실행하였습니다. 매년 개정되는 규정 규칙을 빠르게 숙지하고 학습하는 자세로 사업을 수행하다 보니 업무 매뉴얼 개선 FGI에도 20년과 21년도에 참여하여 업무 매뉴얼 개선에 일조하였습니다. 또 10년 이상 사업비 회계를 담당하며 규정에 따른 사업비 집행으로 불인정에 대한 환수나 경고 조치가 없었으며 18년도 회계정산은 당시 담당자의 퇴사로 출산 2개월 차에 회계정산 서류 준비 및 현장 정산을 대응하였습니다. 당시 제가 산후조리에 모유수유 중이었지만 팀원 중 회계정산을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고 그간의 경험으로 집에서 일일이 전화를 대응하기보다는 나가서 빨리 처리하고 오자라는 심정으로 유축기까지 들고 가서 현장 정산을 대응했던 일은 지금도 사업 책임자로부터 미안함과 고마웠던 마음을 종종 듣곤 합니다. 공적 내용의 두 번째, 교육 운영 및 홍보입니다. 지속적인 과정 운영 개선을 위해 2개 년간의 교육 전반에 대한 교육생 반응을 체크하여 개선하였고, 협약기업의 눈높이에 맞춘 정보 제공으로 19년도 교육 만족도 조사 결과 컨소시엄 상위 10% 기관에 선정되었습니다. 또 과정 운영 개선 사례는 20년도 Best of CHAMP 공동훈련센터 부문 최우수상 수상에도 기여하였습니다. 수준 높은 교육 서비스 제공을 위해 온라인 카페와 협업하여 기술 세미나를 개최하였고, 플라스틱 잡지에 기술 자료 뉴스레터 기고를 기획하여 정보 제공을 통한 교육 참여를 유도하였습니다. 협약기업 방문, 화상회의, 메일 등을 통해 협약기업의 교육계획 수립 컨설팅에도 적극 대응하였습니다.
두 번의 팬데믹 상황, 2015년 메르스와 20년 코로나19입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선택과 집중, 또 전담자의 역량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팬데믹 상황으로 교육 운영이 중단이 되면서 훈련 실적 저조기간으로 분리가 되었으나 15년도 메르스 상황은 협약기업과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2분기 미실시 교육을 대체 개설하여 3, 4분기 집중교육을 주도하였고 2차수 진행했었던 양성과정은 취업률 88%의 성과로 성과평가 B등급 달성에 기여하였습니다. 메르스보다 더 큰 위험으로 다가온 코로나19, 10월 말까지 훈련 실적이 22%, 21년도 인건비 대응 투자 비율이 40%까지 상승하였습니다. 당시 사업 목표 달성 30% 이상은 힘들겠다라는 판단으로 성과평가 D등급 가능성까지 사업 책임자께 보고하였지만 코로나19 상황에서 고용유지가 필요한 협약기업 발굴에 집중하여 수시과정 승인을 통해 11월부터 12월까지 204명의 훈련을 단독 진행하며 성과평가 B등급 달성에 기여하였습니다. 포스트 코로나에 대응하기 위해 기술교육도 비대면 교육이 가능할까라는 의구심을 버리고 비대면으로 성형 이론, 융합 이론 2개 과정을 기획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수개월간 팀원들과 자체적으로 컨텐츠를 제작하였고 훈련생 이벤트인 비대면 훈련생을 위한 학습 이벤트 수고했어 감사합니다를 기획하여 학습 종료 후 음료 쿠폰을 발송하여 훈련생과의 관계를 지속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21년 9월 말 기준 53명이 집체교육에 연계하여 참여하였습니다. 사업 홍보, 교육생 모집, 저는 현장에서 답을 얻었습니다. 2년에 한 번씩 열리는 국제 플라스틱 고무산업전에서 홍보 부스를 운영하며 부스 방문객 대상으로 사업 홍보, 교육 상담 등을 통해 교육 참여를 유도하였고 17년도에는 신규 협약업체 45개 업체에서 67명의 교육 참여를 유도하였습니다. 현장에서의 홍보를 통해 협약기업의 의사결정권자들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면서 기존 협약기업의 꾸준한 교육 참여를 유도하고 있으며 신규 협약기업 확보에 집중하였습니다. 과정 운영 중에 훈련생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유튜브 시대의 영상 홍보는 안 하냐라는 질문과 과정 선택 시 텍스트로 안내되는 자료는 쉽게 지나치게 되는데 영상으로 보면 보기도 편하고 이해가 빠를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되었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홍보 영상 제작, 또 과정 맛보기 영상 제작을 통해 협약기업으로부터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유튜브를 보고 교육에 참여하는 훈련생들이 다수 있어 컨텐츠를 만드는 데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는 하지만 나름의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입니다. 컨소시엄 전담자는 사업의 전문가입니다. 때문에 전문성을 바탕으로 협약기업과 전략적인 동반자의 관계로 사업 성과 창출을 지원하기 위해 항상 학습하고 소통하며 사업을 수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컨소시엄 사업을 담당하는 저의 미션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전문성 확보를 위해 매년 교육을 통해 역량 개발을 하고 있으며 현재는 평생교육사 1급 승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흔히 교육 ROI에 대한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 교육을 통해 당장 눈에 보이는 사업 성과는 나올 수 없지만 협약기업 교육 전반, 컨설팅을 통한 현장 개선, 직무 능력 향상 등의 성과는 협약기업에서도 경험을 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때문에 컨소시엄 사업은 업무 담당자가 아닌 사업 전담 인력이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컨소시엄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사업의 성장을 위해서 전담 인력들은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업무에 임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은 컨소시엄 전담자의 책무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13년간 컨소시엄 전담자로 불리우며 컨소시엄 사업과 함께 성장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컨소시엄 사업을 전담하며 그동안에 축적된 경험과 앞으로의 노력을 더해 협약기업을 지원하는 컨설턴트가 되는 게 저의 목표이자 희망입니다. 경험이 주는 익숙함에 안주하지 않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전담자가 되기 위해 앞으로도 항상 학습하는 자세로 사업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